2026년부터 연금 받는 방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단순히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연금 수령 구조 자체가 교체되면서 세금과 건강보험료까지 함께 달라지는 큰 변화입니다. 같은 금액을 받아도 언제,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실수령 차이가 연간 수백만 원씩 벌어집니다. 지금부터 3분 놓치지 마세요. 첫째, 50대 후반 직장인이 국민연금 예상액을 확인했는데 생각보다 적어서 그렇다고 일시금 받자니 세금이 걱정돼서 결정을 못하고 있었어요. 2026년부터는 조기연금보다는 정년 직후 소득 없는 시점을 활용해서 건강보험료 부담을 낮춘 뒤 연금 받는 방식이 유리해집니다. 둘째, 실제로 연금 받는 60대 여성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았는데 건강보험료 경감 혜택이 제대로 반영 안 돼서 2026년부터는 연금 수급자 보험료 산정 방식이 완화되고 일정 소득 이하 고령층은 보험료가 크게 줄어듭니다. 기초연금 인상과 연금 수령 시기 조정이 연동돼서 총수령액이 지금보다 더 커질 수 있어요. 셋째, 사업 접고 은퇴 준비 중인 60대 남성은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여러 개 흩어져 있어서 뭘 먼저 받아야 할지 2026년부터는 연금 수령 우선순위와 과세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수령 순서만 바꿔도 세금을 줄일 수 있고 분할 수령 선택하면 건강보험료도 함께 줄어듭니다. 연금 종류가 여러 개인 사람일수록 이득이 더 큽니다. 정확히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연금 분할 수령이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진 조기 정상연기 정도만 선택했죠. 2026년부터는 부분 수령, 일부 금액만 조정해서 받는 것이 가능해요. 둘째, 세금 부과 방식이 바뀝니다. 연금을 한 번에 많이 받으면 소득으로 잡혀서 세금 폭탄 맞았죠. 분할 방식에 따라 세금을 줄이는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셋째, 건강보험료 산정이 개편됩니다. 연금액이 보험료에 반영되는 방식이 완화되면서 저소득 고령층은 부담이 줄어드는 구조가 만들어져요. 넷째, 기초연금과의 연동이 강화됩니다. 국민연금 수령 시점 조정이 기초연금 감액 여부와 총수령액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식이 적용됩니다. 다섯째, 퇴직연금 개인연금 순서로 절세 가능합니다. 어떤 연금을 먼저 쓰느냐가 실수령액을 크게 좌우하게 돼요. 2026년 연금 개편은 단순 제도 변경이 아니라 세금 보험료 총수령액을 모두 바꾸는 종합 재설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1번 정년 직후 무소득 구간 활용. 퇴직 후에 몇 년간 근로소득 없는 시기. 이때 연금 최소화하거나 분할해서 건강보험료 최대한 낮추세요. 이후 연기연금으로 증액된 금액 받으면 보험료 부담 안 늘어나면서 총액은 더 많아집니다. 2번 기초연금 감액 피하기. 국민연금 수령 시점을 늦추거나 일부만 받으면 기초연금 감액을 최소화할 수 있기에 퇴직 직후 바로 받으면 감액이 적용되지만 일정 기간 뒤에 받으면 감액 없이 그대로 받는 거죠. 3번 퇴직연금 개인연금 먼저 쓰기. 비과세 혜택 많은 개인연금, 퇴직연금 먼저 수령하고 소득 인정 비중 큰 국민연금은 뒤로 미루는 것이 유리합니다. 퇴직연금 나눠 받으면 과세 부담 크게 줄고 건보료 영향도 완화돼요. 4번 과세 구간 관리. 연금액 분할하거나 조정해서 종합소득세 기준 아래로 유지하세요. 분기별 수령액 낮추면 세금 거의 사라집니다. 정리하면 준비할 것 4가지는 1번 내 연금 종류와 예상 수령액 정확히 파악, 2번 건강보험료 산정 방식 이해하기, 3번 퇴직 직후 무소득 기간 활용 계획 세우기, 4번 개인연금 퇴직연금 과세 구조 확인하기. 이런 4가지가 같은 연금을 받아도 실수령액 극대화할 수 있고 세금 보험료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모르면 손해, 아는 사람만 챙깁니다. 2026년 어르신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위한 힘이 됩니다.